비디오스튜.
2026학년도 6월 모의평가 수능 전초전 분석. 2026학년도 6월 모의평가는 수능의 출제 방향과 난이도를 예측할 수 있는 중요한 지표입니다. 이번 시험은 전국 단위의 성적 분포를 파악하고 수시 및 정시 지원 전략 수립에 필수적인 데이터를 제공합니다. 이번 6월 모의평가에는 50만 3,572명이 응시하여 전년 대비 2만 9,439명이 증가했습니다. 특히 재학생은 2만 8,250명, 졸업생 등 N수생은 1,189명 증가했습니다. 6월 모의평가 활용 전략. 학생들은 이번 모의평가를 통해 학습 전략을 점검하고 선택 과목의 유불리를 확인하여 변경 여부를 고려할 수 있습니다. 학습 결과를 점검하고 부족한 영역 및 개념을 보충하여 하반기 학습 전략을 구체화해야 합니다. 수시 지원 전략 수립 시 6월 모평 성적을 기반으로 가상 지원 결과를 활용해야 합니다. 학생부 종합 전형 및 교과 전형 준비 시 정시 병행 여부를 판단하고 정시 목표 대학군을 현실적으로 설정해야 합니다. 성적 분석을 통해 전략을 재정비하고 실전 준비를 강화해야 합니다. 단순 등급보다 백분위 간격과 표준 점수 추이를 분석하고 상위권은 표준 점수 최고점과의 차이를 파악해야 합니다. 과목별 학습 전략. 국어는 낯선 지문 및 독서 영역의 시간 관리를 중점으로 하고 비연계 지문 독해 연습을 강화해야 합니다. 수학은 실수를 줄이고 고난도 문항 대비 반복 훈련이 필요합니다. 영어는 듣기 및 독해를 병행하고 EBS 교재에 집중해야 합니다. 탐구 과목은 암기 및 적용형 문제풀이 비중을 확대해야 합니다. 6월 모평과 9월 모평의 의미 차이. 6월 모평은 학습 방향을 점검하고 수능 출제 경향을 파악할 수 있는 진단과 탐색의 기회입니다. 9월 모평은 수능 실전 전 정시 목표 대학을 설정하는 확정과 전략 수립 단계입니다. 졸업생 참여 규모에서 6월 모평은 일부 졸업생만 응시하지만 9월 모평은 정시 지원자 대부분이 참여합니다. 6월 모평 이후에는 과목 변경이 가능하지만 9월 모평 이후에는 불가능합니다. 주요 변수. N수생의 역대 최대 응시로 상위권 경쟁이 심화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사회탐구 선택 증가로 인한 사탐런 현상은 주요 변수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수능 출제 기조는 킬러 문항이 없는 기조를 유지할 것입니다. 결론. 6월 모의평가는 현재 위치와 가능성을 점검하는 의미를 지니며 9월 모의평가는 수능 리허설의 의미를 가집니다. 수험생들은 모의고사 결과를 바탕으로 전략을 재정비하고 수능까지 남은 기간 동안 효율적인 학습을 통해 실전 준비를 강화해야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다음 컨텐츠를 빠르게 만나보세요.